오늘까지 무려 13일 연속 폭염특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가요? 요즘에는 마치 다들 폭탄 하나씩 들고 사시는 것 같습니다. 무슨 폭탄입니까? 열 스트레스 폭탄입니다. 열 스트레스 폭탄. 그래서 서로서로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칫 잘못해서 네가 안고 있는 또는 내가 안고 있는 그 열 스트레스 폭탄이 터지는 순간 큰 상처가 서로에게 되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극심한 고통으로 느끼고 있는 이 열 스트레스의 그 정도도 어마어마하지만, 그런데 이 열 스트레스의 정도와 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미국의 어느 학자가 이제 스트레스 정도, 측정 정도라는 것을 개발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 놓여져 있을 때 그 상황에서 받는 정신적인 충격에 따라서 1점부터 또 몇 점까지 이렇게 점수를 매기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높은 스트레스 점수를 받은 것이 뭐냐라는 것을 따져보니까 그것이 바로 배우자와의 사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심리학자들은 인간이 살면서 겪게 되는 가장 큰 공포이자 상처가 뭐냐? 그것이 바로 평생 동안 함께 살았던 배우자의 사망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런 의미에서 볼 때 야곱이라는 인물, 지금 극한의 스트레스 앞에서 초죽음이 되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엘베델, 베델에서의 하나님을 경험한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지 얼마 안 돼서 야곱이 가장 사랑한, 일평생 사랑한 그의 아내 라헬과 사별하게 되는 사건이 벌어진다라는 것이죠. 라헬은 자신의 둘째 아들을 낳다가 극심한 산통 끝에 사망하고 맙니다. 그 고통이 얼마나 극심하고 또 그 삶이 얼마나 얼마나 슬프고 억울했던지 그녀는 아들을 낳으면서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고 부릅니다. 내 슬픔의 아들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 여러분, 그 장면을 옆에서 지켜보고 있는 야곱, 그 야곱의 심정이라는 것, 그 야곱이 받아야만 했을 그 스트레스라는 것, 어마어마했겠죠. 말로 다 표현을 못했을 것입니다. 야곱은 대성통곡합니다. 라헬의 죽음을 슬퍼합니다. 그런데 그 라헬의 죽음 앞에서 그 사랑하는 아내 라헬을 향한 조사이며 다짐, 그 말을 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그 베노니라고 불렀던, 그 내 슬픔의 아들이라고 불렀던 그 아들의 이름을 그 자리에서 바꿔서 부릅니다. 베냐민. 베냐민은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야곱은 떠나보내는 라헬, 이 자기의 이 슬픈 소리를 듣게 될지 못 듣게 될지 모르지만 그 영혼 앞에 큰 소리로 외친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내 라헬이여, 비록 당신은 이렇게 하나님 곁으로 돌아가지만 이 아들만큼은, 당신의 목숨과 맞바꾼 이 아들만큼은 결코 슬픔의 아들로 자라게 하지 않겠습니다. 내가 반드시 이 아들을, 오른손의 아들, 능력의 아들, 축복의 아들로 내가 키워내겠습니다. 라는 그런 결단을, 그런 다짐을 아내에게 올려보낸 것이죠. 그리고 수일, 수주일, 수개월 아마 깊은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슬픔 가운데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지경을 지냈겠죠. 그런데 그 어려운 지경을 지내는 순간 또 한 번의 야곱에게 사별이 찾아옵니다. 그것은 바로 아버지 이삭과의 사별입니다. 이삭이 180세의 고령으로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이죠. 이삭이 어떤 사람입니까? 한마디로 표현하면 정말 착하기만 한 사람이었습니다. 기억하시죠? 유명한 교회를 안 다니고 예수님을 안 믿어도 아는 이야기. 아버지 아브라함이 그 아들을 죽이겠다고 제물 삼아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그 모리아산으로 끌고 갔을 때, 그리고 칼을 들어 죽이려 했을 때 그 선한 사람 이삭은 묵묵히 순응했습니다. 주변의 수많은 사람들이 이 여인 저 여인을 처와 첩으로 들여도 이삭이라는 이 사람, 리브가 한 여인만을 아내로 삼아 평생 사랑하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우물을 열심히 팝니다. 그때 우물을 파는 것 외에는 식수를 공급받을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 꼭 주변에 악한 이들이 찾아와서 시비를 겁니다. 그 우물을 막아버리거나 그 우물이 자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착하기만 한 이삭, 그래 너 가져. 그래 니네 써. 내어줍니다. 그리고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또 우물을 팠던 그런 사람입니다. 또 쫓아와서 방해하고 자신의 소유라고 주장하면 가져. 다 내어주고 또 다른 곳에 가서 또 힘들게 우물을 팠던 그런 온유한 사람이었습니다.
야곱이라는 비열한 아들이 형 에서와 아버지인 자기를 기만하고 속이고 그 모든 하나님의 계획을 어그러뜨렸음에도 불구하고 용서하고 끝까지 기다려주고 돌아왔을 때 누구보다 환영했던 아버지가 바로 이삭이었습니다. 선하고 온유하게만 했던 이 아버지와의 사별, 이것이 또 이 야곱이라는 그 사람에게 준 그 스트레스는 또 얼마나 얼마나 컸을까? 뭐 생각만 해도 머리가 어지럽지 않으십니까? 그런데요, 이 라헬과의 사별, 아버지 이삭과의 사별 사이에 또 기가 막힌 사건이 하나 있었죠. 바로 맏아들 루벤이 자신의 처중의 한 명이었던 빌하를 범하는 그런 사건이 벌어집니다. 친모는 아니라지만 아버지의 아내였던 여인을 내 자식 놈이 범했다. 그 소식을 듣고 주변을 바라보는 야곱이 또 이 견뎌야만 했을, 받아야만 했을 그 스트레스의 무게 어마어마했을 것입니다. 설상가상이라고 하나요? 이제 결정적이고 치명적인 스트레스 강펀치가 야곱에게 내려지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사랑했던 아내 라헬을 통해서 얻었던 맏아들, 그래서 가장 12명의 아들 중에 사랑했던 요셉이 죽었다는 소식을 접했다는 것이죠. 물론 죽은 것은 아니죠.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면서 또 그러면 좀 겸손할 줄도 알고 형님들 좀 대접할 줄도 알아야 되는데 그저 잘난 체하고 한마디로 형들 보기에는 재수 없이 구는 그 동생 요셉을 형들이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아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집트로 내려갈 수밖에 없도록 종으로. 그러면서 아버지에게는 어떤 핑계를 대야 되니까 피가 잔뜩 묻은 찢겨진 요셉의 옷가지를 들고 아버지 앞에서 슬픈 표정을 짓지 않습니까? 그것을 바라본 야곱은 무슨 생각을 할 수 있었겠어요? 모든 정황이 요셉이 들짐승에게 먹혀서 죽었구나, 그렇게밖에 판단할 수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야곱은 이런 말을 합니다. 이제 나는 살 이유가 없다. 나도 내 아들 요셉을 따라 무덤으로 가겠다. 무슨 말이에요? 그냥 나 이제 죽을게. 나도 죽을게 라는 그런 말이죠. 영혼이 떠나간 듯 아무런 정신없이 살아가던 이 야곱, 아마 사람처럼 살기는 참 힘들었을 것 같아요. 평범한 사람으로 사는 것은. 그런데 거기에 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기근이 오래되면서 식량이 다 떨어져 버려요. 자신이 죽는 거는 괜찮은데 그래도 미우나 고우나 처들이고 새끼들이고 손주들이 굶어 죽는다는 거, 그거 얼마나 괴로운 일입니까? 자신의 피를 쏟고 자신의 살을 베어주더라도 어떻게든지 그들을 먹이고 살리고 싶은 것이 아비의 마음이고 또 할아버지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그나마 식량이 좀 풍족하다는 이집트 땅으로 아들들을 내려보내죠. 그래서 식량을 좀 얻어오라고 그들을 보냅니다. 그런데 오가는 중에 또 어떤 사건이 벌어집니까? 와서 어쩌면 아브라함 삶에 이제는 딱 하나 남은 삶의 이유, 바로 막내 베냐민. 슬픔의 아들이 아니라 오른손의 아들, 능력의 아들로 키워야 할 그 베냐민을 이집트에서 데려오라고 했다. 아버지에게서 떼어서 데리고 가야 된다라는 그런 소식을 듣지 않습니까? 얼마나 얼마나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했겠어요. 그럼 차라리 나를 죽이든지 나를 데려가라든지 했겠죠. 그런데 어떻게 해요? 안 그러면 다 굶어 죽는다는데, 안 그러면 다 그렇게 씨가 마른다는데 내어줍니다. 그렇게 홀로 야곱이 남습니다. 여러분, 이쯤 하면요, 그 야곱이라는 인생, 여러분 그렇죠. 지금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스트레스더라고요. 어떻게 한 사람의 인생이라는 이렇게 또 사별하고 사별하고 자식놈은 가서 어머니를 강간하고 막 범하고 사고를 치고 양식은 떨어지고 사랑하는 아들 죽고 그 또 막내는 또 나를 떠나보내요. 그래서 정말 살 이유가 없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가 그의 인생을 이렇게 명명하죠. 바로가 나이가 얼마나 되셨습니까? 라고 물을 때 나이뿐만 아니라 자신의 이 지나간 인생을 이렇게 스스로 정의합니다. 오늘 함께 읽었죠? 말씀 우리 화면을 보시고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7장 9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 세상을 떠돌아다니는 햇수가 100년하고도 30년입니다. 저의 조상들이 세상을 떠돌던 햇수에 비하면 제가 누린 햇수는 얼마 되지 않지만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뭐 짧게는 십수년, 20년 또는 50년, 뭐 60년, 70년, 80년 넘는 세월 지나오셨는데 여러분의 인생을 이렇게 명명해 본다면 여러분의 인생 어떤 인생이셨습니까? 어떤 세월이셨습니까? 아마도 모르긴 몰라도 적어도 야곱만큼은 아니더라도 또는 야곱만큼 또는 그 이상 험악한 세월을 지내왔다라고 또 말씀하실 그런 이유가 너무나 많으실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이 어린 아마 사랑이한테도 물어봐도 이 험악한 세월이란 말의 의미를 안다면 너 어떻게 7년 살았니? 만 6년 살았니? 험악한 세월을 지냈습니다. 아마 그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람은 다 그렇습니다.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 어디에 살든 무엇을 하며 살든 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렇게 험악한 세월을 지난 야곱이 항상 갖는 질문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나 야곱의 하나님은 지금 어디 계시는가? 나 야곱의 하나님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신가? 어떻습니까? 우리의 질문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이 질문에 하나님께서 직접 대답해 주시죠. 오늘 우리 함께 읽은 46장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함께 화면을 보시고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하나님 곧 너의 아버지의 하나님이다. 이집트로 내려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거기에서 너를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나도 너와 함께 이집트로 내려갔다가 내가 반드시 너를 거기에서 데리고 나오겠다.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야곱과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 약속의 말씀 아니십니까? 약속만이 아니시죠. 이미 야곱의 전 인생 동안 성취해 오신 언약이기도 하고 성취하고 계신 언약이기도 하고 반드시 성취하실 언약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까지 이제 3주 동안 살펴본 야곱의 인생 여정 여러분 함께 다 들으셨잖아요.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가 얻은 결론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야곱이 태어날 때도 하나님은 야곱과 함께 계셨습니다. 야곱이 고향 브엘세바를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런 비참한 상황에서도, 또 베델에서 환상을 보여주시는 그 순간에도, 하란에서의 20년의 그 참 고난의 시간, 긴 시간을 보내는 동안도, 형 에서와의 만나는 그 공포스러웠던 그 순간에도, 베델의 하나님 엘베델에서의 그 사건에도, 그리고 오늘 살펴본 그 수많은 고통과 스트레스와 환난의 순간에도 하나님은 어디 계셨는가? 야곱의 하나님은 어디 계셨는가? 야곱과 함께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야곱과 함께 계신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셨는가? 야곱을 위하여 일하셨다는 것입니다. 야곱을 살리기 위해서 일하시고, 야곱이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일하시고, 야곱이 부자가 될 수 있도록 일하고 계셨고, 야곱이 화해하도록 일하고 계셨고, 야곱이 한 족장으로서 능력의 족장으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셨고, 바로 오늘도 이렇게 이 기근 가운데에서도, 그 수많은 고통 가운데에서도 큰 민족을 이룰 수 있는 그 역사를 하나님께서는 이루고 계셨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어떤 시간, 어떤 세월을 지내고 계십니까? 혹시 여러분도 반복되는 말이긴 하지만 참 험악한 그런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한두 가지가 아닌 정말 다양한 스트레스 때문에 여러분 정말 감정이 폭발 직전이십니까? 너무너무 머리가 어지럽고 모든 것이 다 그냥 실타래 엉키듯이 엉켜가지고 어디서 어떻게 실마리를 찾아야 될지 모르는 그런 고통 가운데 계십니까? 고민 가운데 계십니까? 그러면서 여러분도 이렇게 묻고 계십니까? 도대체 나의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가? 왜 나를 이렇게 고통과 험악한 세월의 시간을 지나도록 내버려 두시는가? 하나님은 어디 계시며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묻고 계신 여러분에게 응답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내가 지금 너와 함께 있느니라. 여러분, 한번 제가 질문하면 한번 여러분 대답해 보시죠. 여러분, 여러분의 하나님은 지금 어디 계십니까? 나와 함께 계십니다. 정답을 알려드려야 되죠. 그렇게 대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험악한 세월을 보내고 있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네, 그 정도만 하셔도 제가 받아들이겠습니다. 한 번 더 여쭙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라고 하시면 나를 위하여 일하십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laughs> 여러분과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아멘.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여러분을 위하여 지금도 그렇게 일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예배하십시오. 그리고 예배하신 후에는 순종하십시오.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경험하시고 하나님을 높이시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도 제가 이제 아까 예배 찬양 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우리 봉헌 찬양 Waiting Here for You, 또 우리 찬양대 기도의 시간, 오늘 창세기 46장과 47장 말씀, 모든 찬양과 말씀이 한 곳을 가리키고 있어요. 하나님이 어디 계시는가? 나와 우리와 함께 계신다. 아멘. 그 하나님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신가? 나를 위하여 일하고 계시고 우리를 위하여 일하고 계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하나님께 나아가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
그런데 특별히 말씀 잘 듣고 이게 알았는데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도 드는데 자신이 없으시고, 또 이제 이 문 밖을 나가면 또 이런 스트레스 저런 스트레스, 이 말 저 말, 또 이 사건 저 사건이 분명히 나를 괴롭히고 난 또 험악한 세월 가운데 짓눌려 살 텐데 고민하신 분들 계십니까? 오늘 우리 오래된 복음성가인데 이 찬양을 부르시면서 마음에 좀 힘도 얻으시고 용기도 얻으시고 또 결단하시고, 아 그래, 정말 이 폭염으로 뜨거운 이 한 주간 모든 이 세상을 살고 있는, 이 지구촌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고통스러워하고 괴로워하고 그야말로 험악한 세월을 너도나도 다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 나만큼은 이 모든 고통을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고 나를 금보다 순금보다 더한 정한 사람으로 나오게 하시려는 그 주님께 나아가 내가 주님 의지하고 기도하겠다, 기도의 응답을 체험하겠다 라는 그런 결단들 이 시간 굳게 여러분 마음에 새겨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인생길 험하고 마음 지쳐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인생길 험하고 마음 지쳐 살아갈 용기 없어질 때 너 홀로 앉아서 낙심치 말고 예수님 품으로 나오시오. 예수님은 나의 생명, 믿음, 소망, 사랑 되시니 십자가 보혈 자비의 손길로 상처 입은 너를 고치시리. 평생의 모든 꿈 허물어져 세상의 친구 다 떠날 때 어둠에 앉아서 울지만 말고 예수님 품으로 나오시오. 예수님은 나의 생명, 믿음, 소망, 사랑 되시니 십자가 보혈 자비의 손길로 상처 입은 너를 고치시리.
어두운 밤 지나면 새날 오고 겨울이 가면 봄이 오듯 이 세상 슬픔이 지나고 나면 광명한 새날이 다가. 예수님은 나의 생명, 예수님은 나의 생명, 믿음 소망 사랑 되시니 십자가 보혈 자비의 손길로 상처 입은 너를 고치시리.